시아야, 건우야, 우리 푸드마켓 가자.
이렇게? 추운데?
응? 우리 장갑 끼고 따뜻한 잠바 입고 푸드마켓 갈까?
응.
그래.
네, 저희 마음바른 농부에서는 건강한 원재료로 건강식품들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라지청, 양배추환, 노니 주스 이런 것들 많이 만들고 있고요.
오,
요번에는 이렇게 로컬 푸드를 강릉 쌀하고 강릉 도라지만 이용해서 만든 도라지청입니다.
음,
강릉에 있는 농부들 거를 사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어,
가공도 강릉에서 하고 판매하는 주체도 이제 강릉에서 이제 모든 게 이제 강릉에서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게 이제 이 로컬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저희 이제 많이 팔리는 제품이 블루베리 환하고 아로니아 환인데, 블루베리 환은 우리나라에서 저희밖에 안 만들어요.
어, 아, 음, 아, 어, 아,
네이버에서 마음 바른 농부라고 검색하시면 저희께 제품들이 막 나옵니다.
어, 어,
네, 전국에 계신 분들 누구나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오케이. 어디에 좋아?
도라지가 어디에 좋겠습니까?
음, 어,
목과 기관지에. 되게 이제 옛날부터 한약재로 많이 썼잖아요.
어,
저희가 이렇게 제품으로 만드는 것들은 3년 이상 된 도라지만 사용하거든요.
아, 음,
약도라지라고 부르는 것들. 요즘 같은 환절기나 미세먼지에 목 건강 챙기기에 요거만한 것이 없다.
음, 아,
저희 명일한가는 그 강릉 한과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가 지금 4대째 한과를 만들고 있고 제가 이제 4대째 맡아서 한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어.
그 중에서 네.
그럼 여기 이거 한과 만들기 키트 있잖아요.
네네.
이거는 뭐예요?
요 근래 이제 코로나 시기잖아요. 어디 나갈 수도 없고 집에서 아이들이 항상 머물다 보니까 집에서 어떻게 하면 한과를 만드는 걸 할 수 있을까?
네. 음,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다가 구워서 만들 수 있게끔 개발하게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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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00도에 5분만 돌리시면 이렇게 부풀어 나는 걸 아이들이랑 같이 경험하면서 체험하면서 전통 과자를 직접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거죠.
오,
온라인에 이제 검색하시게 되시면 14,900원에 총 2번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안에 구성도 굉장히 알차게 돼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네, 14,900원. 네, 아, 네, 아, 네,
네, 인별그램 가서 한과 만들기만 검색하셔도 경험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그렇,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릉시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홍보 판매를 하기 위한 오늘 그 행사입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참여를 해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어떤 분이 차려갈지 모르지만은 하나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추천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첨되신 분은 박강희 씨 8065.
저는 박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대박. 대박이다. 고구마, 고구마, 발효 식초, 식초 아로니아. 강소동 자율 모임에서 발효 식초 아로니아. 뭐야, 복사꽃 마을에서 복숭아 병조림. 병조림. 강릉 감자 고구마 산 깊고 물 맑은 산골 감자 고구마 5kg입니다. 감자. 오늘부터 내가 한가 명인 한가 만들기. 오, 재밌겠다. 이런 거 처음 봤어. 신기하다. 나이가 들었으니 생도라지. 발효청을 먹어야지. 마음 바른 농부.
이거 감자떡인데?
이거는 약간 리얼이야.
응. 진짜 감자?
<laughs> 진짜 감자 맛이 많이 난다.
응.
이거는 약간 짭짤하면서 약간 뭔가 진짜 감자 먹는 느낌이네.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이건 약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음.
달지 않아서.